안녕하세요. 경기도 부천에 사는 버블하늘입니다. 오늘은 최근 출시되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포인트 채굴기 앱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앱은 사용자가 매일 자동으로 포인트를 채굴할 수 있는 방치형 앱테크로 요즘 유행하는 금캐기 앱과 유사한 방식입니다. 금캐기 앱은 매일 자동으로 금을 채굴하는 방치형 앱테크로 일정 수량이 모이면 실물 순금으로 받을 수가 있고 기프티콘이나 상품권으로 교환도 가능한 앱테크로 포인트 채굴기와 함께 사용하면 간단하게 포인트를 더 많이 모을 수 있으니 함께 사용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금캐기 앱의 자세한 사용법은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카드에서 확인하세요. 포인트 채굴기는 사용자가 매일 포인트를 쌓을 수가 있으며 이렇게 모은 포인트는 교환소에서 현금 출금은 물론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나 다양한 기프티콘으로 교환할 수 있는 유용한 앱테크입니다. 사용 방법은 먼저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앱을 다운로드하고 카카오 또는 구글 계정으로 회원가입을 합니다. 회원가입 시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면 채굴 속도를 오백 퍼센트 증가시킬 수 있으니 꼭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여 더 빠른 채굴을 시작해보세요. 포인트 채굴기에서 자동으로 채굴되는 포인트는 최대치에 도달하면 더 이상 쌓이지 않으므로 포인트가 최대로 적립되기 전에 쌓인 포인트를 지갑으로 옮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채굴 속도와 채굴 용량을 늘리는 방법은 다른 앱테크와 마찬가지로 출석 체크, 퀴즈 풀기, 뉴스 시청과 같은 미션에 참여하면 채굴 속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인이나 친구를 초대하면 초대한 사람과 초대받은 사람 모두 오백 퍼센트 향상된 채굴기를 추가로 받을 수가 있으며, 또한 초대한 사람은 초대받은 사람이 포인트를 지갑에 적립할 때마다 적립된 포인트의 오십 퍼센트를 추가로 받을 수가 있어 더 많은 초대를 통해 포인트를 빠르게 모을 수가 있습니다. 앱 하단에 있는 강화소에서는 다양한 방법으로 보너스 채굴기를 받아 더욱 빠르게 포인트를 모을 수가 있으니 적극적으로 참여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모은 포인트는 하단에 있는 교환소에서 현금 출금은 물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과 같은 암호화폐나 또는 다양한 기프티콘으로 교환할 수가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 꾸준히 참여하여 포인트를 모으고 다양한 혜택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